차례에 플레이어는 자신의 색깔 칩 한 개를 선택하여 다른 칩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맨 처음 시작한 플레이어는 중앙에 비어있는 한 칸을 이용하여 칩을 뛰어넘습니다. 세로나 가로로 뛰어넘을 수 있으며 대각선으로 뛰어넘기는 불가능합니다. 뛰어넘을 수 있는 칩의 개수는 한 개입니다. 뛰어넘을 때 조건이 된다면 연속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뛰어넘은 칩은 획득하여 가져옵니다. 연속으로 점프할 수 있는 경우는 자신의 칩 앞에 칩이 하나 있고 빈칸이 있는 경우 연속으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. 한 개의 칩을 사용하여 더 이상 뛰어넘을 수 없을 때 다음 플레이어의 순서로 넘어가게 됩니다. 다른 칩들을 뛰어넘은 칩은 마지막으로 뛰어넘은 위치에 놓습니다. 어떤 플레이어도 더 이상 게임을 진행할 수 없을 때 게임이 종료되며 자신이 획득한 칩의 개수로 순위를 가립니다.